안녕하세요. 담백해TV입니다. 오늘 쉬는날 동네 앞에 피크닉 하러 가고 있어요. 집에서 테이블 하나 하고 의자 두 개 챙겨가지고 가고 있어요. 근데 저번 주까지, 아니 어제까지는 날씨 진짜 좋았는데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좀 날씨가 좀 어둡죠? 그래서 옷을 조금 챙겨 입고 나왔어요. 혹시라도 추울까봐. 아무튼 오늘은 하루 보내면서 하루 브이로그 한번 찍어볼게요. 우선 지금은 동네 앞에 공원 가서 집에서 그 빵을 좀 싸왔거든요. 빵이랑 커피, 아니 커피는 아니지, 우유구나. 우유를 먹으면서 힐링을 하고 12시쯤에 또 딴 데 가고 한번 해볼게요. 아, 새소리가 너무 좋다. 공원 도착했어요. 아, 낮 시간이라 지금 사람 거의 없네요. 주말에는 여기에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여기 기둥에는 이제 좀 지나면 타프도 쳐주더라고요. 이쪽에도 타프 있고 이쪽에도 타프 쳐주고요. 저녁 시간에는 여기 강아지 산책을 시키는 사람들이 의외로 정말 많아요. 강아지 산책하는데도 좋죠. 저희 와이프도 저희 오고 있네요. 우리 자리 어디로 잡을까? 타프가 아직 안 쳐졌어, 그지? 우리 저기 나무 쪽 어때? 저기 나무 한 그루 있잖아. 그쪽에다 한번 하자. 비는 안 올려나? 여름이 다 돼가지고 오다가 여기 타프 친다고 얘기했잖아요. 거짓말처럼 오늘 타프를 작업하시네요. <laughs> 야, 여기 이제 기둥마다 이제 타프를 다 쳐주거든요. 그러면 주말에 여기 피크닉 오시는 가족분들이 도움이 많이 돼요. 나온 김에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한 빵 먹어볼게요. 이 빵 뭐지? 이름이?
치아바타 빵. 치아바타.
치아바타 빵. 어제 트레이더스에서 일 끝나고 저녁에 가서 샀거든요. 근데 원래 큰데 반절 쪼개가지고 와이프 한 조각, 저 한 조각.
계란 넣고.
아, 계란도 넣었어? 아, 그거는 다른 거잖아.
응.
날씨가 춥진 않은데 덥지도 않고, 그래도 햇빛이 있었으면 지금 여기 못 앉았어.
덥지도 않고 딱 좋네. 응, 딱 좋아.
그지? 딱 가리 딱 좋네.
잠깐만.
왜?
무슨 맛이야?
<laughs> 맛있는데 그냥?
그냥 은은한 맛이네. 크림은 따로 저희가 사가지고 egg mayo 넣은 거예요. 트레이더스는 그냥 이 빵만 판다는 거. 이거 찍어 먹으면 안 될까?
그거?
이것도 한번 찍어 먹을게요. 아, 맛있어. 이거 하니까 새콤하네.
응.
눈 좀 봐봐.
뭔가?
이게 약간 무맛인데 <laughs> 이거 보니까 새콤해.
그래서 이건 샌드위치랑 먹어.
밖에 있다 보니까 조금 추워가지고 후드티를 다시 썼어요. 이거는 집에서 가져온 우유인데요. 사실 지금 따뜻한 커피가 제일 땡기긴 한데 카페가 어디 있나 여기?
땡긴다.
없지. 아, 저기 아이오 카페인가 있잖아. 저희가 12시에 그 모종 사러 가려고요. 상추랑 그다음에 고추는 무조건 해야지.
고추는 무조건 심어야지.
청양고추.
어, 오이고추는
오이고추는 영양분이 부족해서 작년에 심었는데 고추가 자라질 않더라고요. 근데 청양고추는 진짜 짱. 지금도 먹고 있어요. 청양고추랑 상추하고
그럴까?
가서 모종을 한번 보자. <laughs> 그 사장님한테 물어봐가지고 지금 키울 수 있는 모종이 내다 팔잖아.
응.
그러니까 거기 가서 한번 사가지고.
가지 이런 거는 그게 안 되더라고, 잘.
가지? 가지도 안 돼.
가지 비싸서 키워서 먹으면 좋긴 한데. 우리 가지 잘 먹지.
상추가
토마토?
방울토마토? 도전?
아니, 그냥 큰.
원래는 12시까지 있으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좀 1시간 있었더니 좀 생각보다 춥네요. 그래서 철수했어요. 철수해서 지금 집에서 한 라면 하나 먹을 거야?
모르겠다.
그래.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쉬다가 이제 그 모종 사러 출발하려고요.
뭐야?
아, 어제까지 날씨 진짜 좋았는데.
원래 내 쉬는 날은 날씨 안 좋아.
그러니까 요즘에 꼭 쉬는 날만 이렇게 날씨가 안 좋네요.
그러니까 맨날 어디 가면 도망쳐 다니는 국민하고 말이야. 니네 막나에파도 그거 알았던 거야. 그러니까 한번 쓰고 버리는 거야. 이 불쌍한 새끼야. 어. 그래 가라. 가.
이제 모종을 키우려고 지금 모종 가게에 이제 갔어요. 작년에도 여기서 샀는데 올해도 여기서 살려고요. 지금 밖에 다 나와져 있는 것 같은데 모종을 딱 봐도 지금 배추도 있고 고추는 없는 것 같은데? 맞지? 고추는 없지. 이거 상추잖아. 이거 적상추, 일반 상추에 이거 뭐지? 고수인가?
어, 고수도 좋죠.
고수도 있네.
아직 고추는 없나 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직 고추는 없나 봐요.
아직 좀 더 있으래.
아, 그랬구나.
아직은 안 나왔어.
선생님, 이거 고수예요?
그거는 샐러리.
아, 샐러리.
그럼 집에 요즘 뭐가 제일 많이 사가요?
쌈을 많이
쌈채는 지금 요즘에 쌈채 심을 때래.
그지. 고추는 아직.
다른 건 아직 뭐네. 날씨 이리 추운데.
그쵸?
그러면 얼어 죽어, 얼어.
얼어 죽죠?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안 돼. 내가 고추는 없다 했잖아.
그거 아직 안 나왔어. 나도 무슨 이제 20일 후에 날씨가 좋으면 나올 수 있어요.
네. 뭐 살 거야, 그러면?
고수도 나와요? 예. 고수는 뭐 쓰고 쓰면 고수 그래야 많이 쓰지 고수만.
모종 사고 가는 길에 저희 팔당냉면 직화 주꾸미 있길래 여기 왔어요. 온 육수 셀프인데요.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네. 달달하진 않고. 로보트가 이렇게 배달이 왔어요. 저는 냉면, 고기.
가방이.
고기하고
민들레 미안해. 상추.
아유, 좋죠.
이거
세 개씩 많을까 그러면? 세 개만 하자. 다섯 개. 이 정도?
그 다음에 고수는 여기다 뿌릴까?
어디다가?
여기?
어.
물도 좀 줘야 되잖아. 그지?
응.
오씨.
다 뿌려?
응.
엄청 많은 거 아니야? 반만 해.
여기도.
내년에도 하게.
여기도 하게.
고추는 어디다 심게 도대체?
응, 그렇죠. 여기.
고추? 응, 그래.
어.
조금씩만 줘. 에이, 그렇게 주면 안 되지.
응.
이 끝을 이렇게 자꾸 좀 얇게 주려고 해야지.
응.
아따, 진짜 나 더럽게 안 됐네.
늦었어.
위에서 해야지. 밑에서 하니까. 이제 그만해.
됐죠?
아, 다 쓰러진다, 이거.
또, 방울토마토.
여기 한 번만 눌러주라.
저기 심바 있다.
달팽이 좀 눌러. 달팽이 좀 눌러줘. 어, 됐어.
심바 구경하고 있어. 심바야. 오늘 저녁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쭈꾸미 먹을 거고요. 오늘 하루 종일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저녁 내내 하루 일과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날씨가 조금만 따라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쉽죠. 오늘 여기서 쭈꾸미에 소주 한잔 먹고 오늘 마무리할게요. 아, 집에 가서 또 해야 될 일이 있구나. 와이프 염색해주기. <laughs> 염색하고 오늘은 저희 부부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자, 이제 치즈를 갖고 오겠습니다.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예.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 Gotta